유월 뉴스레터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이일에 유월 전 직원 월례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각 팀별 담당자들의 전월 주요 실적과 금월 주요 현안, 대응 계획을 논의하며 노인 일자리 사업의 효율적인 운영 방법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울 강서 시니어 클럽에서는 참여자 추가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가 참여자 모집은 사업단 상황에 따라 상시 진행 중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월 구일 제주 시니어 클럽 벤치마킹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찾은 공동체 사업단 시니어 손맛 아리랑은 전통 손맛과 할머니의 정성이 담긴 집밥 콘셉트를 바탕으로 지역 식재료를 활용한 특화 음식점 모델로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어 방문한 동그리 연구소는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며 자원순환과 업사이클링 소품 개발을 통해 지속 가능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민관 협업과 지역 자원 연계형 사업 모델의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방문은 강서 시니어 클럽이 지역 맞춤형 공동체 사업단의 방향을 모색하는 데 좋은 아이디어를 얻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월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헤리티크 제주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오 년 한국 시니어 클럽 전국 이백육 기관 종사 약 천백 명이 워크숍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직급별로 성인지 감수성 교육 및 노무교육, 마케팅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유월 십일일과 십이일 양일간 강서구 희망 나눔복지재단 지원으로 강서구 사회복지기관 최고 중간관리자 워크숍에 참여하였습니다. 힐링 프로그램을 통한 리프레시 및 최고 중간관리자 역할에 따른 논의를 하였습니다. 유월 십육일 시니어 클럽 간 친목겸 업무를 공유하는 단합대회를 강서, 마포, 서대문 시니어 클럽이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볼링장에서 진행되었으며 종사자들은 함께 어울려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소속감과 유대감을 다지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고, 앞으로 다양한 교류 활동을 통해 어르신들의 일자리 활성화와 만족도 향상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유월 십칠일에서 이십일까지 서울시 단체연수 지원 사업에 삼 박 사일간 참여했습니다. 제주 제주 돌고래 힐링 투어에 참여, 서귀포 시니어 클럽과 그 산하 사업장인 놀몽 쉬몽 카페테리아 삼 호점을 방문하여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했고, 대포 주상절리와 서귀포 야시장을 탐방하며 지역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가파도 여행과 알뜨르 비행장, 사계 해안 등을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연수는 기관 간 교류와 재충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노인 일자리 발전을 위해 서울시니어클럽협회 소속 열네 개 기관이 중랑시니어클럽에서 서울시니어클럽협회 내 업무 공유, 노인 일자리 사업 현장 사례 및 기관별 현황을 공유하는 월례회를 가졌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제이 차 운영위원회를 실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사업실적 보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사업계획 보고, 서울 강서시니어클럽 운영규정 개정안 심의, 이천이십오 년 신규 사업 추진의 건으로 엘에이치 생활돌봄 서비스, 한아름 상점 강서 메트로 판정 심의가 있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제이 차 노사협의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근로자위원 세 명과 사용자위원 세 명이 참여하여 직원 및 참여 어르신들의 근로환경 개선을 모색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항 서포터즈, 행정 서포터즈, 보행약자 서포터즈, 정류장 지킴이, 따릉이 지킴이에서는 상반기 평가회를 진행하여 혹서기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더불어 상반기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보다 양질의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서노인 일자리 서포터즈에서는 유월 사일에서 십일일까지 김포공항 교통약자 에스코트 시범사업 진행을 위한 교육 및 실습이 진행되었습니다. 본 서비스는 공항 이용 고객 중 교통약자의 원활한 이동을 돕기 위해 동반하여 안내를 지원하는 활동입니다. 이번 교육은 기본 소양교육과 공항 내 카운터 키오스크 활용 교육, 그리고 현장 실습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 시범사업에는 총 네 명의 참여자가 배치되어 공항을 이용하는 교통약자분들의 편안한 이동을 돕게 됩니다. 유월 이십일일 한수레 자원재활용 사업에서는 후원 물품 손수레를 참여자분들께 지급하였습니다. 이번 손수레 지급은 어르신들의 안전한 자원 수거 활동을 돕고 보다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마련하기 위한 취지로 진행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강서문화 서포터즈 서비스 마인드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서비스 전문가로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과 긍정 마인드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내면화하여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문화 서포터즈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살림지킴이 팀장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협력해 주시는 참여자분들과 사업의 효율적인 방안을 모색하고 독려하며 효과적인 사업 운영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뉴스레터였습니다.